만화 전사의 모험 레벤 광산입니다. 레지스탕스 제논 와일드헌트 4세기 통일이네. 와일드헌트 해야지. 3인 맵이고요. 3명이서 하고 1D 맵입니다. 오케이. 레지스탕스 와헌 메카닉 제논. 나 공속 왜 이렇게 빨라? 탱커는 SCV가 탱커네. 방이. 오, SCV 공격이 가우스 소총, 마린 공격. 제논은 센데 공속이 느리네. 그러니까 즉발은 SCV밖에 없네요. 마린은 포토가 나가고 나는 미사일 나가서 즉발이 아니야. 까비. 경비로봇 L. 방어력 1이라 괜찮. 이거 약간 나중에 마지막 보스 가면은 컨트롤 하면서 잡아야 할 것 같이 생겼다 느낌이. 근데 맵 좀 잘 만들었다. 맵 이름 값하네. 레벤 광산인데 진짜 광산 느낌 나네. 미네랄도 붓고치 박아두고. 광산 삘이나. 경비 로봇 여기서부터 데미지 1씩 박혀요. 방어력 1인 사람들은. 강제 어택 해야겠다. 골리앗도 공속이 생각보다 빠르네. 아니구나. 골리앗은 공격 속도가 그대로네. 아니, 좀 빠른가? 방어력은 안 붙네. 저글링, 락기. 체력이 조금씩 올라가요. 바로 저글링은 아닌 것 같... 근데 발업에 아드 저글링이면은 우리 죽어. 개빨라서. 마린 스팀팩 있어? 뭐야? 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뭐야 이거? 빅 스파이더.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탱크 하트베어 폭발형이겠죠? 쿵쿵 치는 거 보니까. 아, 폭발형이네. 오케이. 근데 뭔가 mechanic이 미사일 쏴야 할 것 같다. 와일드 헌터는 공수라서 아닌가? 어? 전직이네요? 와일드 헌터 레지스탕스 92 560 84 4. 어? 경비로봇 L? 6딜? 어, 뭐야? 방금 커서 내 공격 누구 거야? 내 거네? 뭐야, 나 이거 이렇게 막 생기는데? 이펙트가? 이거 홀드로 해야겠는데? 홀드해서 때려야겠다. 아니, zealot 설마 근거리 아니구나. Zealot 딜 30이네. 뭐야? Zealot 개세요? 딜 무엇? 아, 내가 약하구나. 아, 나만 약하네. 아, 뭐야. 내가 약한 거였구나. 아니, 84에 막 이러네. 강화된 방어 시스템. 뭔가 딜 들어가는 게 좀 다른가 봐. 왜냐면 데미지가 이렇게 셀 수가 있나? 난 군대? 공격 속도가 아무리 빨라도. AF형 안드로이드 09 방영 체력 90 60. 진동형이구요. 나 일반형이겠지? 버스트 레이저? 일반형이겠지? 고장난 DF 안드로이드 형 마린 아파요. 아, 생각보다 이거 반응이 좀 느리네. 어택 땅 찍고, 방석 이떨 강제 어택을 해야겠다.
골리앗 그냥 생딜 84 들어가나? 아니네? 그건 아닌가? 아니겠지? 그런 거면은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센 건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보스는 근데 누구지? 뭐야, 보스인가? 오, 밑에 뭐 있다. 겔리메르의 실험체. 어? 이걸 못 읽었네. 아, 씨. 나도 붙어서 바로 죽길래 뭔가 하고 눌러서 봤네. 아. 파이팅! 오. 아, 근접 특사를, 씨. 겔레메르가 보스네요. 8배. 아, 이거를 딜이 84인데 몇씩 바뀌는 거야? 14씩 바뀌는구나. 오. 과연 메카닉! 매직, resistance면은 와헌, 뱀에, 뱀에가 없네. 아까 처음에 배틀메이지 머시기 어쩌고저쩌고 설명 나왔는데 못 읽었어. 대충 읽어가지고. 공격이 vulture 공격으로 나가는 건가? 소리가 vulture인데? 아, 이거 3명 다 살아있으면. 오, 다 왔는데 여기서 실수해서 죽으면은 정말 아깝겠다. 제발! 캐리 가자! 부탁해! 셋, 둘, 하나. Good, good! 끝인가? 아, 그냥 다음은 끝이네. 끝.